6장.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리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오늘 히브리서 6장 말씀인데 많은 말씀이 이곳에 게시되어 있는데 두 가지만 짧게 새벽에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게으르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게으른 사람은 절대 쓰시지 않는다. 이게 기독교 경전 전체를 봐도 그렇고 기독교 2000년의 역사를 봐도 그렇고요. 게으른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 쓰신 사례가 없다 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에요. 오늘 히브리서 6장 안에도 그 말씀이 고지되어 있어요. 여러분 11절로 12절 말씀을 보세요. <clears throat> 함께 읽어봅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아멘. 자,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다. 자, 그게 바로 뭐냐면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는 것이다. 자, 어떻게 함으로 우리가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를 수 있어요? 부지런함으로, 부지런함으로. 그래서 신앙생활도요, 부지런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이 이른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 이거 부지런하지 않으면요, 새벽기도 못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일은요, 부지런하게 해야 돼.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가 봉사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도요, 열정을 가지고 부지런하게 해야 돼. 부지런하게. 믿음의 경주도요, 부지런한 사람이 영적 전쟁에 승리합니다. 나태하고 게으른 사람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영적 전쟁에 승리하겠어요? 아니에요. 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본받아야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업을, 그 기업을 얻는 사람들, 그 기업의 약속을 성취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본받아 살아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오늘 이 12절 말씀 보게 되면 게으르지 아니한 사람, 첫째는 게으르지 아니한 사람이 하나님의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첫 번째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업의 약속의 기업들을 받은 자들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걸 보면, 자, 첫 번째는 게으르지 아니한 사람이고, 두 번째는 믿음과 오래 참음. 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인내의 과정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때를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때에 맞춰서 하나님의 때를 스케줄 조정하려고 해요. 그거는 엄밀한 의미로 말하면 믿음이 아니에요. 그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스케줄에 내 스케줄을 맞추는 바로 그 순간부터 진정한 의미의 믿음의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 자기 스케줄에 하나님을 맞추려고 한단 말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보면 언제나 그 기도 제목은 여러분 나름대로의 때가 다 있습니다. 기록만 하지 않았을 뿐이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의 어떤 자녀에 대한 기도 제목이 됐던 아니면 어떤 사업에 대한 기도 제목이 됐던 무슨 기도 제목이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그 기도 제목을 품는 순간부터 하나님, 이 기도 제목은 언제까지 응답돼야 될 기도 제목입니다. 그렇죠? 다 나름대로 기한을 정해놔요. 자기 나름대로 기한이 다 있습니다. 기한이 없는 기도 제목 없어요. 그러니까 내 스케줄이란 말이에요. 그게 내 스케줄이야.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어떤 경우는 하나님이 그 내가 생각하는 그 스케줄의 라이트 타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응답해 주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경우 내가 잡은 스케줄보다 하나님의 스케줄이 다른 경우들이 더 많아요. 근데 사람들은 그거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 응답하지 않는다고. 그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최소한 하나님 이거는 내가 40일 동안 작정기도하면 40일 안에 응답돼야 됩니다. 이거는 한 달 안에 응답돼야 됩니다. 이건 6개월 안에, 이건 올해 안에 응답돼야 되는 기도 제목입니다. 조급해요. 조급해. 조급이 병이에요. 왜 이렇게 조급한지 몰라요. 근데 그 조급함이 내 스케줄에 다 이렇게 맞춰서 내 계획대로 쫙 모든 걸 잡아놓고 그 스케줄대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해 주셔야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 나의 신음소리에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과 여러분의 생각은 차이가 있어요. 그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내 생각과 너희 생각은 다르다는 거예요. 하늘이 땅보다 높음처럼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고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우리가 때때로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낙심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알 길이 없잖아요. 아브라함 75세에 하나님 부르시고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약속을 성취하는 과정이 25년의 세월이 지날지 누가 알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해놓은 때가 있어요. 할렐루야. 그런데 그 때는 우리에게 무익하거나 해로운 때가 아니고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절정의 때입니다. 그러나 단지 우리가 그 사실을 알지 못해서 조급한 거죠. 조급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성숙한 성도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려면요, 언제나 잘 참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내 계획대로 일이 되어지지 않아도, 또 내가 스케줄 잡아놓은 스케줄대로 하나님께서 빨리빨리 역사하여 주시지 않더라도 그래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겠지. 이해가 되지 않지만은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하여 뭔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겠지. 할렐루야. 요셉이 17세에, 아니 그 10대의 젊은 나이에 말이죠, 하나님 꿈을 주시고 그 꿈을 주셨는데 그 꿈을 성취하는 과정을 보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에? 10년 동안 이집트의 노예로 삽니다. 말이 됩니까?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만 3년 동안 치안으로 몰려서 전과자의 신세가 되는 거 아닙니까? 감옥에 갇혀서 지냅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런 고난의 시간들을 요셉이 인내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믿음으로 잘 참지 않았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그를 통하여 그 약속하신 그 기업을 요셉이 성취할 수 있었겠는가? 불가능한 일이에요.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렇죠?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내가 왜 구덩이에 던져져야 돼? 내가 왜 사랑하는 형들에게 이런 모욕을 당하고 이런 배신을 당하고 이런 고통을 겪어야 돼? 인신매매 당해서 짐승처럼 끌려간 겁니다. 그 10년의 세월 얼마나 힘들었을까 말이죠. 10대, 20대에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연단시키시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앞으로 그를 통하여 온 이집트의 총리 대신이 되게 하셔서 앞으로 오는 그 흉년을 예비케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를 앞서 보내신 거야.
할렐루야. 그러나 그 고난을 당하고 있는 요셉의 입장에서는 그 하나님의 그 큰 그림, 그 섭리를 이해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할 수 있는 건 오직 두 가지야. 믿음을 가지고 잘 참고 인내하는 거야. 요즘 우리 젊은이들이 그리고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이걸 잘 못한단 말이에요. 에? 믿음을 가지고 잘 참고 인내하는 거, 하나님의 때가 성취될 때까지 끝까지, 예. 이런 뚝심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부족해. 막 초심은 있어요. 막 그냥 열정적으로 막 그러다가 조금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그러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말이죠. 싹 사라져 버리고요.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섬김의 자리, 헌신의 자리, 지속성이 없다. 지속성이. 그 진품과 짝퉁은 여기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짝퉁은요, 처음에 보면 진품 짝퉁 구분이 안 돼요. 어떤 경우에 짝퉁이 더 화려하고 요란해 보여요. 그러나 옷도 그렇고 뭐 가구도 그렇고 보면요, 처음에는 몰라요. 그런데 사용해 보면 짝퉁은요, 가구도 나중에는 문이요, 잘 열리지도 않고 어떤 건 열렸다가 제대로 잠기지도 않고요. 아, 이게 명품과 이게 짝퉁은 역시 차이가 나는구나. 시간이 지나면 알 수 있어요. 옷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예요. 진품은 지속성이 있어. 저는 여러분이 진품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속성이 있다. 환난이 오고 고난이 오고 역경이 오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내 삶이 돌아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해. 나는 그래도 하나님을 신뢰해. 나는 그래도 하나님을 믿어. 여러분, 이게 진짜 믿음이죠. 내 계획대로 일이 추진되어지고 그럴 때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러고 말이죠. 자꾸만 어렵고 힘든 일이 닥치면은 말이죠, 하나님 원망하고요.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뭘까? 누가 하나님의 약속의 기업을 받는 자인가? 첫째, 게으르지 말아야 돼. 부지런한 사람.
둘째는 믿음과 인내. 할렐루야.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들을 기업으로 얻는다. 그런 사람들을 본받아 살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그 사람들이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고, 특별히 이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그런 분들이에요. 첫째는 부지런하지 않으면 절대 새벽에 나오지 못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다 부지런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믿음이 없으면 이 새벽에 나올 수 없어요. 다 바쁘신 분들이에요. 사업하시는 분도 있고 바로 또 직장에 출근해야 되는 분들도 있고, 바쁘지 않은 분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이 시간에, 이 이른 시간에 나온 데에는 하나님만의 희망임을 알고 하나님만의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알고, 할렐루야. 그 하나님 앞 구하라 주실 것이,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우리가 정성을 가지고요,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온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고는 새벽에 못 나와요. 아니 뭐 누구는 온라인으로 뭐 말씀 못 듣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온라인으로 듣는 거하고 성전에 이른 새벽에 내 모든 스케줄들을 다 뒤로 하고 그리고 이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하고요, 그거는 비교가 되지 않는 겁니다. 차원이 다른 거예요. 할렐루야. 거기에 정성이 있고요, 간절함이 묻어 있고요. 할렐루야. 옷깃만, 주님의 옷깃만 만져도 능력이 나올 것을 실제로 믿었던 그 여인이 실제로 그 많은 사람들의 멸시와 그 많은 사람들의 방해를 뚫고 주님의 그 겉옷자락을 뒤에서 만지잖아요. 바로 그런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온 자들에게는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할렐루야. 또 하나 오늘 우리가 묵상해야 될 내용은 뭐냐면은, 자, 13절로 14절 두 절의 말씀인데요. 짧게 묵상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다니, 15절까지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멘. 아브라함의 이야기예요. 창세기 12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시잖아요. 그 약속이 바로 뭐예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거야.
내가 너로 내 이름이 창대케 하게 할 거야. 그리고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거야. 누군가 너를 축복하면 내가 그 사람을 축복해 줄 거고, 누군가 너를 저주하면 내가 끝까지 쫓아가서 그 사람을 저주할 거야. 이야, 엄청난 축복을 아브라함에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 축복을 하시기 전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명령과 약속의 이중적 구조로 돼 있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명령이 먼저 있었어요. 아브라함의 계획은 이제 아버지 데라가 세상을 떠나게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가 친척이 있는 갈대아 우르로 가서 먹고 살아야 되겠다. 그런 이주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요. 너 그리로 가면 안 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게 명령이에요. 아니, 대체 어디로 가라는 겁니까, 갑자기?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이 있어. 너 그리로 가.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너 계획 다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계획을 내려놓는다는 건 절대 쉽지 않아요. 우리는 내 계획을 견고하게 하고 내 계획을 성취하고 내 계획대로 살기 위해서 때로 하나님 앞에 떼를 쓰며 기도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내 계획이 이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어지는 일이 여러분에게도 유익하고 하나님에게도 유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열국의 아비가 야, 너 이제 75세 돼서 그저 생존을 위해서 그저 하루하루 먹고 사는 그 문제를 위해서 네가 갈대아 우르 가서 그 우상들이 많은 그곳에 가가지고 그냥 먹고 사는 데는, 편안하게 먹고 사는 데는 큰 문제 없을 줄 몰라. 그러나 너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나는 너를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할 거야. 하나님이 이런 큰 그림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 당시 몰랐겠죠. 어떻게 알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큰 그림을 다 보여주지는 않았어요. 그러면서 그에게 약속을 하신 거예요. 내가 가라는 곳으로 가기만 해. 그러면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고 이름이 창대케 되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거야. 이 약속을 하실 때 아브라함은 그 약속의 의미를 아브라함은 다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여러분은 그게 막 그림으로 구체적으로 와닿습니까? 아니, 너무 목사님 허황된 말씀하시네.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당시 아브라함도 그랬을 거예요. 그러나 아브라함의 탁월함은 그 음성을 듣고 그 큰 그림을 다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은 하나님 말씀하시니 내 계획 내려놓고 하나님 가라는 곳으로 나아갔다는 거예요. 이게 순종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순종입니다. 이 순종을 하지 않으면요, 아무런 일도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도 순종, 둘째도 순종, 셋째도 순종이에요. 순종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역사도 나타나지 않아요. 기도하세요. 기도할 때 역사 나타나는 거예요. 기도 안 해요. 예배를 드리세요. 말씀의 자리에 나오세요. 안 나와. 복음을 전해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당신을 축복하시고 당신을 통하여 일하시는가. 안 전해. 여러분, 어떻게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런 약속의 기업을 허락하여 주실까요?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아요. 순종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니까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 아브라함이 순종하고 나가잖아요. 이해되지 않지만은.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시간이 지나면서 그를 연단시키시고 훈련시키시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여러분 똑같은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럴 때 어느 순간에 아브라함에게요, 그 말씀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가 결단해요. 그래서 100세에 얻은 아들 아이작, 그 이삭도 하나님 말씀하시니 모리아산에 산제물로 바치러 나가는 그런 정도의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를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하죠. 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거든요. 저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큰 그림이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은 우연히 여기 계신 분들이 아니에요. 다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의 큰 그림들이 있어요. 여러분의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 가지고 계신 큰 그림이 있고, 여러분의 사업체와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또 우리 갈릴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큰 그림이 있다고 저는 확신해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해되지 않더라도 하나님 말씀하실 때 그 큰 그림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실 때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결단하며 나가는 거예요. 그럴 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기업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큰 민족을 이루고 이름이 창대케 되고 복의 근원이 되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